심청가의 뭐입니까?
심청가의 화초타령.
아니 저 과목이 무엇이요?
저 중국어.
아, 아따 어쩌지? 그러셨구나. 아, 아니 그러면 이제 전문가신께 여쭤볼랍니다. 아니 심청이는 우리가 아는데 청송 심씨겠잖아요. 청이 아버지 이름이 뭐입니까?
심 뭐지?
그렇죠. 학규입니다. 배울학자 별규자. 근데 엄마를 몰라요. 엄마 누굽니까? 심청이 엄마. 이거 제일 잘할 것 같은 신규 선생님. 심청이 엄마가 누구요?
아버지는 아는데 어머.
뭐요? 독생녀요? 아버지 혼자 나왔을게라? 심청이 엄마. 얼른 손 드세요. 손 드냐고 이거 드려보려니까. 심청이 엄마. 와. 그렇죠. 일찍 돌아가셔요. 심청아 막 시작하자마자 가셔버려요. 그런다고 이렇게 존재감이 없을까? 심청이 엄마는 곽씨입니다. 그래서 그거 곽씨 부인으로 나와요. 우리 곽씨 유명한 사람 많잖아요. 곽, 저, 곽상도, 곽규택이, 요런 것들 곽씨 많잖아요. <laughs> 근데 곽씨 부인이 있은 게 이제 똔똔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심청이가 물에 빠졌어요. 빠진 노, 빠지기 전에 옥황상제가 남의 용왕을 불러요. 갖고 야 인당수가 네 나와바리지? 그러니까 예, 김다 함께 거기 심청이가 들어갈 것이니까 물 한 점 안 묻게 해서 모셔놔라. 그래서 용궁에 데리고 가요. 거기서 사흘을 있다가 다시 이제 인간 세상으로 보냈어요. 근데 심청이를 무엇에 태워갖고 보냅니까?
연꽃.
연꽃. 그래서 수레만한 연꽃에다 넣어갖고 금은 보배에 다 넣어서 이제 인당수 띄워놨어요. 그놈을 물에 빠친 놈들이 돌아오다가 그 연꽃을 건져갖고 누구한테 줍니까? 왕한테, 송나라 천자한테 줍니다. 천자가 그래서 처음 본 꽃이다 해가지고 뒤에 화단에다 심어놓고 꽃 구경을 하는 노래가 바로 요 노래입니다. 근데 이제 퀴즈가 있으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번 퀴즈 맞힌 양반은 두 개 드려볼라네. 역시 중중머리입니다. 그리고 아까 흥분해갖고 막 청이 올라가 버렸어요. 어, 어. 그러니까 이 소리가 성공하려면 시작도 A청으로 하고 끝났을 때도 A청으로 돼야 소리가 성공한 거예요. 흥분하면 올라가 버려요. 화초도 많고만 다 발월 우용 군자용 만당 추수 홍련화 암양부동월왕원 소식 전턴 한매화 진시우랑 구제라 불거 있다고 복숭꽃. 구월 구일 용산음 소축 신국화꽃 삼천제자 강론언니 행단 춘풍은행꽃 얘기해 주십시오. 이화만지 불개 무는이 장신궁중 백꽃이요. 전 대산 들어가니 양변계 작약이요. 원정 부지 이별 언지옥 창무견행도화 족국 하늘 못 이겨 제열하던 두견화 이화도와 개관화 홍국 백국 사계화 통원돌이 변 시춘목 동요지 살구꽃 월중 단계 야삼경 달가운데 개수나무 백일홍 영산홍 외철쭉 진달화 난초 파초 오미자 지자 감자 유자 석류능나 능금 포도머루름 대추각세 화초 가진 양과 좌우로 심었는디 향풍이 건듯 불면 벌라부새집 생들이 지지 울며 노닌다. 이게 끝입니다.